오늘은 문경페칸농원 어, 페칸 묘목 캐는 날인데요. 어, 날이 따뜻해서 낙엽이 좀 빨리 지지 않아서 오늘은 조금 늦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 밭에는 한 만여 주 정도 묘목이 심어져 있고요. 그래서 오늘 작업을 하는데, 페칸은 원래 뿌리가 직근성이거든요. 근데 이 밭에서는 보시다시피 뿌리가 천근성처럼 긴 뿌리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런 나무들은 심으면은 첫째 신기가 좋고요. 그 다음에 보시다시피 이런 잔뿌리들이 많아서 활착률이 좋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 년생 묘목은 제가 이만 원씩 분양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거보다 다 작은 거, 작은 거 이런 것은 만 팔천 원. 그 다음에 기본, 기본 요건 기본 묘목인데요. 이런 것은 만 오천 원씩 분양하고 있습니다.